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동굴빙하? 펄스 일이랑 이는 네, 개별 취급받아요. 같이 넣어놓으시면 두 개 다 나가.
Have you have you tried turning it off and on?
또장이 킹치만 페어가 나와버렸는걸? 랭킹 매칭 잡혔는데 여섯 명 튕겨서 두 명이서 일 대일 중이라고? 개꿀. <laughs> 개꿀 아니야? 아, 너무 좋은데?
I can be
나 여기서 몽둥이 나오면 이거 팔고 소라기 살 거예요. 안 나왔으니까 패스.
all, all exercise.
I have a bad feeling.
전판에 나를 보는 것 같구만.
Free from death.
또 연패 타야겠네. 아, 고통스럽다. 으. 전판 행복했는데.
Be water.
사제는 정확히 효과가 뭔가요? 이해가 안 돼서. 짐꾼이 받는 체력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십 데미지를 받을 거였으면은 팔 데미지만 먹는 거예요.
My blade
The chakra. I mean magic ends here.
Live by the sword. You're gonna get
설마 오픈하니? 이거 제가 지지 않나요? 마나 빨려가지고. 아, 밤선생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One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sit-ups. Brother Nature, here to fight!
조류.
I'll take you under.
어, 진짜 아슬아슬했네. 왜? 아니, 이분도 뭐 연패니까 오픈을 했겠지. 그래도 하나 올렸어 다행이야. 저 친구가 만약에 다 내렸으면은 진짜 노답이었을 것 같은데. 나이트.
Fight first, nap later.
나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못 잡을 것 같아요. 어,
After the battle, let's go run against some trees.
잠깐만.
I'll make them vanish in a sandstorm.
이러면 잡아볼만한가? 얘가 곰돌이만 뽑아주면 잡아볼만한가? 어림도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 요거 큰 거만 잡자. 큰 거만. 얘들아. 나이스. 좋아요. 아, 오! 잠깐만. 어그로 빠졌네? 궁 한 번 더 쓸 수 있니 혹시? 아, 의림도 없었고요. 뭐 일단은 drop템 먹은 거에 만족할게요. 뭐 나쁜 템 나온 것도 아니고 좋았네.
Friendship is magic.
조류 다 모았고 오픈을 조금만 더 할까? 드루이드 다 모으고, 다 모으고 시작하는 거는 되게 기분 좋은데? 이번 라운드까지만 좀 맞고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reroll 좀 돌려갖고 이성 정도 맞추고 싶긴 한데 이거 너무 맞으면은 답 없거든요. 이것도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I've heard that there's a place where witchers are blind. I've heard that there's a place where witchers are blind.
좀 더 맞을게요. 필드에 올리고 맞아야겠다. 얘들아, 하나만 잡자. 내 소원이야. 일단 하나 잡았고, 요거까지 잡을 수 있나요? 오, 꽤 잡겠는데? 이기나? 져라, 제발. 제발 졌으면 좋겠다. Nice. 와, 이런 상황이 제일 좋죠. 점수 변동이 없을 수도 있지.
You can't get caught.
Listen and you can hear the sea.
이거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reroll 좀 돌릴게요. 암살을 하고 싶진 않은데 그냥 헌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건 좀 세게 맞았다. 용마가 궁 써가지고. 요거 잡을 수 있나? 요거까지. Nice. Wow, 대박. 와, 이거 좋았다. 음, 좋아요.
The enemy is no more than a mirage.
이러면 잡지 않나?
Ever tried my poison? Guess not, you're still alive.
이걸 팔았어야 되네. 이거 소총수 찾아서 음...
One of my... You dare to look me in the eye?
조류 헷갈리니까 이 자리에 소총수 넣을게요. 연패를 기가 막히게 좀 잘 타가지고 돈이 상당히 많네. 어차피 다음 라운드부터 돈 쓸 거니까 이기는 거 나쁘지 않아요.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언순이 캐리를 쓴다. 날빛공수.
Nothing is true.
날빛.
Everything. Uh,
Open you.
Enemy sight.
nothing is true. Everything. Uh, something, something.
After the pack.
High five.
Knack. Draw. Loose.
일단 이거 빼봐. 이거 안 써요. B자 쓸 거예요. B자. 이 자리에 B자 들어가고.
Nature knows what to do.
Fight first.
One bullet, three targets, no problem.
Fight first. Nap later. Fight first. Nap later.
소총도 안 쓸게요. 궁유도 좀 하-, 해놔야겠다. 이거 얘 삼성 얘 삼성 붙을 때까지 reroll 돌리고 레벨업 할게요. 어, 아까 내가 하던 조류랑은 느낌이 너무 달라졌는걸?
Oh, it's tough being a single parent and
Fight first.
All I need is my bow, an arrow, and
Fight first. Nap later.
Nature life. Ah. Brother Nature, time to go green.
떡상했다. 언순이 삼성까지 보고 레벨업을 한다? 님들 혹시 나 B자 놓쳤어요? 금방 좀 창고 터질까봐 막 돌렸는데 잘 못 봤네. 놓쳤는지 안 놓쳤는지. 안 나왔어요? 메이지 있어요. 만원. 세 팀이나 있네. 궁유도로 좀 커버 좀 해볼게. 메이지는. 일단 이거 팔아. 언순이 이거 모션 좋아졌다는 얘기가 마, 많이 들리더라고. 그래갖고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게 한번 써봐야겠다.
Knack.
님들 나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Draw. Loose.
조금만.
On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You can't get caught if you leave no witnesses.
아씨.
The chakra. I mean the chakra. I mean magic and
님들 미친 짓 같지만 이거 하고 나 돈 모아서 레벨업 할 거예요.
There's an alley, an alley with your name on it.
하, 레벨업 하고 undead 넣으면 되겠다. 캐리는 하나 있어야 돼. 두사로 바꾸면 나의 딜이 너무 없어. 그리고 mage 이거 망토 두 개로 만들어버릴까? 아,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My creed is to assassinate.
이거 이거 만들고요. 얘가 지금 buff를 다 줄 수 있는 상황이니까 요렇게 가자. 여기 굉장히 약한 mage. 그지? 컴세 때는 원래 헌터 언순이 키우기였지. 그리고 이거 언순이 모델링 바뀌면서 님들 뭔가 모션이 좀 좋아져가지고 괜찮다고 하더라고.
Knack. Draw.
아니 이거 안, 이거 상위템은 안 만들 거야. 이거 이거 효율 구려요. 이거 상위템은 안 만들 거야. 이거까지만 쓸 거야 그냥. 안 만들 거야. 정수가 아까워 저거 만들게. 어 맞아 맞아. 역시 나이트는 조류 밥이지. 이거 같은 애한테 주면은 중복 안 되고 다른 애한테 주면 중복 되지 않을까? 세일.
Always me.
베스트는 레벨업하고 어정이나 뭐 이런 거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원래 조류할 때 나가 잘 안 챙겨요. 궁유도 때문에. 궁유도로 그냥 버티는 편이야 그냥. 얘가 궁을 이쪽으로 쓸 거라. 잠깐만, 할배 궁 어디다 썼지? 나 못 본 거 같은데 이번 판? 언순이 템 좋아가지고 이길만 한가? 아 잠깐만 씨. 흡혈 흡혈. 요까지. Nice.
I'll exorcise every last demon.
원숭이 아니죠? 언순이죠. 미리 조금만 돌린다.
Always maintain I.
세일해. 구 레벨에 소울리퍼를 넣고 십 레벨에 어정 넣으면은 시너지는 깔끔하긴 한데, 아니 님들 메이지 그렇게 얘 없으면은 궁유도가 힘들어갖고 안돼. 이거 써야 돼요.
Knuck. Draw. Loose.
The chakra. I'll exorcise every last demon.
You dare to look me in the eye.
아, 넣기 싫은데?
You dare to look me in the eye.
나왔으니까 쓸게요. 용마. 일단은 더 힘 빠지기 전에 그냥 레벨업을 하고 소울리퍼랑 얘 자리에 어정을 넣고 소울리퍼를 넣는다? 메이지가 건재하니까 해양을 넣는다? 육엘 육헌 구덱이에요. 안 좋아. 육헌, 님들 육헌터는 이십오 라운드 지나면은 의미가 없는 시너지야 이거.
Mortal world death is at your door.
이러면은 레벨업하고 이걸 넣는다? 이걸 빼고 용마 넣고 십 레벨 기준. 당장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쓸게요. 용마 아까 그럼 하나 넘긴 거 좀 아깝네. 상점에 님들이 막 육헌터 얘기할 때 있었거든? 졌다 이거. 담당일집 만나버렸다. 궁류도 풀렸다고? 아 그러네. 아씨 괜히 건드렸고 궁류도 풀어버렸네. 감사합니다.
Victory is
아씨 또 만났어.
그래도 이전 라운드보단 전투 구도가 괜찮네. 어? 나 이거 이겼는데? 얘 스킬 못 쓰잖아. Nice. 어? 썼네. 죽여 죽여 얘들아 얘들아 죽여. Nice.
Mortal words cannot describe the great old one.
하, 육헌터. 그러니까 B자 이성 정도는 뽑아야지 이게 궁유도가 확실하게 될 텐데. 근데 육헌터를 하더라도
My creed is to assassinate.
저걸로 할게요. 저거 뭐지? 해골 용마로 할게. 해골 용마.
Do not touch the fire of my tail, the essence of my life.
나왔네. 님들이 원하는 거 이거잖아 지금. 그러면은 이거 빨리 B자 이성 찾고 궁유도 좀 해볼게요. 뭐 해양으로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et my enemies tremble at the sight of my shadow.
됐다. 이러면은 이러면 괜찮네. 구린 거 나도 알아. 님들이 해달라고 하니까 한 거야. 당장 뭐 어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당장은 이게 제일 센 게 맞긴 해.
My hair looks tired.
My arrow.
Death is...
Don't take the bait!
I am inevitable.
I'll plunge them into the deep.
What? How dare you? I am Missus Dear.
와, 센데?
아, 근데 얘는 못 이기네. 상우를 누가 좀 죽여줬으면 좋겠는데.
I am the Eggman. I am the Eggman.
님들 이거 하나만 여기다 쓸게요, 그냥.
I'm not the rain.
리프 세이렌 나오면 내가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얘 너무, 잠깐만, 이렇게 다구리 치면 아까 이기던데? 얘 공속이 너무 느린가?
When you.
We work in the shadows to serve the light.
어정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냥 난 이 조합 그냥 쓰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오히려 결과가 안 좋네. 배치를 일부러 바꿨는데도 결과가 안 좋네.
My arrow always arrives on time.
음, 지금 공속이 너무 느려요. 마음을 하나 여기다 줬어야 되는데 언순이도 템이 별로 안 좋아서 여기다 템을 몰아놔가지고. 리프 나왔다. 흠.
My creed is to assassinate.
지금 B자 삼성을 찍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계속. 종료도 안 됐네. 언순이 강하다. 세이렌 삼성을 한다? 하씨.
All I need is my bow, an arrow, and a target.
<laughs> Is someone afraid of the dark?
님들 이거 안 할게요.
My creed is to assassinate.
너무 열리네, 공간이. 아, 두 번 못 썼다. 이거 counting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맞았는데? 와, 씨.
I am the Eggman. All I need is my arrow always arrives on time.
나 이거 설마 크립사 아니겠지, 님들? 잡겠지? 설마 못 잡나? 잡네요.
I am the
My creed, my creed is to assassinate.
아, 잠깐만, 언순이 죽는다. 야야야야, 빨리빨리. <gasps> 큰일났다, 씨. 론드한테 맞아 죽을 줄은 몰랐네. 아, 여기서만 이기면? 빗자가 좀 버텨. 아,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아쉽네요. 아니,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내일 님들 영상 이거야. 이거 올릴 거야. 나쁘진 않네요, 확실히. 조류가 완전 못 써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마지막에 얘가 삼성이 되면서 궁유도도 풀렸을 거고, 얘가 발톱 삼성한테 맞아 죽어갖고, 아, 이거 배치 조금만 더 신경 썼어야 되는데. 위에다가 이거 하나라도 올릴걸. 앞에다가. 현명한 예언자. 너무 밑에 라인만 생각을 해가지고 조류로 이 등 했으면 잘했지 뭐. 그리고 언순이 님들 그 원래 화살 쏘는 모션이 곡사였는데 지금 약간 직사 느낌으로 바뀌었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진 않은데 그냥 뭐 스나 안 나오면은 언순이 쓰는 게, 이게 더군다나 어세 상대할 때 언순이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소총수는 무조건 딸피를 때린단 말이야. 눈앞에서 얘가 뭐 때리건 얘가 때리건 신경도 안 쓰고 딸피를 때리는데, 얘는 눈앞에 있는 적을 때리니까 오히려 요즘 메타에서 헌터를 굳이 쓸 거라면 캐리를 언순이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만들지 말고 얘 마나템을 그냥 하나 더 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거 좀 급해갖고 그냥 만들어버렸는데 여기다가 마나템 줘가지고 얘가 조금이라도 빨리 궁 쓰게. 그러니까 언순이 계속 앞에 있었는데 언순이가 안 죽고 발톱 다 잡아줬거든, 그전에는. 근데 이번엔 터져버려가지고 전투 결과가 너무 안 좋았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